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4단원 국제질서의 변동과 근대 국가 수립운동. 여기서 저번 시간에 이제 흥선대원군의 개혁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텐데요. 이번 시간은 흥선대원군의 대외정책, 통상수교 거부 정책과 양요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페이지 176페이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 시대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대외관계라고 하면은 과연 조선을 지금 그 당시 제국주의 열강들이 지금 다른 나라들을 지배하려 하고 또 통상을 요구하는, 무력으로서 강제적으로 통상을 요구하는 이런 상황에서 흥선대원군은 어떻게 그 시대를 바라봤고 대외관계를 바라봤느냐, 이런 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큰 당시에 아, 이거 진짜 큰 문제다 하고 생각했다는 건 바로 러시아가 청나라로부터 연해주를 획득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었던 게 이 러시아와 이제 조선이 국경을 접하게 됐다는 거죠. 잠깐 요거 화면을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원래 1689년 네르친스크 조약에 따르면은 청나라하고 러시아는 이렇게 국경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아이훈 조약 때 이렇게 되더니 베이징 조약, 이게 왜 그러냐면 2차 아편전쟁이 벌어졌는데 영국과 프랑스한테 청나라가 공격을 당해요. 근데 이제 그 러시아가 영국과 프랑스와 청나라 사이에서 이제 협상을 이제 중재를 해주죠. 아, 이렇게 해서 너희 강화 맺어 하면서 중재를 하는데, 이 베이징 조약이라는 내용에 따르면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중재의 대가로서 지금의 연해주 지역을, 요 지역입니다. 요 지역을 청나라로부터 획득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연해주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도시 하면은 뭐 블라디보스톡 같은 도시인데요. 연해주 지역을 이제 획득하게 된다고요. 근데 그 덕분에 여기 있죠. 두만강 하류 지역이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요, 잘 생각해보면 국경을 접했다는 게요, 보통 아닙니다, 사실. 왜 그러냐면은, 여태까지 외국과 우리나라가 접한다는 거, 서양 세력과 접한다는 건 기껏해야 이제 이양선이라고 불리던 서양해배 한 척, 두 척이 가끔 나타나가지고 해안선이 나타나가지고 통상 요구하면은 아, 우린 통상 안 합니다, 가세요 하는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러시아와 국경을 접한다는 건요, 육지가 붙어있기 때문에 배 한 척, 두 척 오는 수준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육지로 대규모 병력이 건너오면 이걸 어떻게 할 겁니까? 게다가 이 러시아와의 대외 정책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였냐면 부동항을 차지하는 거였습니다. 그 러시아 땅에 있는 대부분의 이 항구들이요, 그 겨울 되면 얼어요. 겨울 되면 얼기 때문에 겨울 되면은 대외 진출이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군 전력 유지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러시아는 이제 극동지방, 특히 태평양 지역으로 진출할 필요도 있었는데 블라디보스톡을 얻음으로써 그걸 어느 정도 달성하게 됩니다. 연해주 지역을 얻으면서. 근데 이 연해주 지역도 완전한 부동항은 아니에요. 한겨울이 되면요, 그 해안 인근만 안 얼고 대외적으로 나가는 좀 먼 거리의 주변 바다는 다 얼어버립니다. 그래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러시아가 아, 씨, 또 이거 남진해가지고 조선을 공격하면 어떡하지? 하는 공포감이 그 당시 조선 조정에 팽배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흥선대원군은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남종삼이라는 사람이 흥선대원군한테 접근을 합니다. 남종삼이라는 사람이 흥선대원군에 접근을 하는데, 이 남종삼이라는 사람이 뭐냐면 이게 천주교 신자였어요. 천주교 신자였는데 흥선대원군한테 접근을 해가지고, 아, 프랑스 선교사들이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 입국해 있습니다. 이 프랑스 선교사들을 통해서 우리나라와 프랑스 간의 동맹을 맺으면은 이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프랑스의 국력이 사실 강대국이죠. 러시아 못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손꼽히는 강대국이니까 얘랑 손잡으면 러시아 걱정이 없습니다 하니까 흥선대원군이 솔깃한 겁니다. 그래서 남종삼을 통해서 이 프랑스와 손을 잡고 어떻게 위협을 대응해보자 하는 생각을 갖고, 야 그래, 자네가 그러면 한번 주선해보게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개 선교사가 프랑스의 대외 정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수준의 것은 아니잖아요. 또 프랑스 입장에서는 러시아와 척질 필요도 사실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효과가 없었죠. 사실상 대응을 하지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별다른 효과가 없었고 교섭도 실패하게 됩니다. 근데 이 교섭은 실패하는 과정에서 어떤 소문이 되게 되냐면은 흥선대원군이 천주교 신자들과 가까이 한다. 천주교 신자, 심한 경우에는 흥선대원군이 천주교 신자라더라. 요런 소문이 돌고, 이런 거는 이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는 데 있어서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왜 그러냐면 조선은 유교 국가니까, 성리학 국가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흥선대원군은 과감한 액션을 보여줘야 할 필요가 있었고 천주교를 탄압하게 됩니다. 이거를 병인 박해라고 하죠. 1866년입니다. 사실상 이제 1866년 한 1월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 과정에서 프랑스 선교사들 다수가 처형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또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 이 1866년이 정말 다사다난한 해입니다. 미국의 무장상선이었던 제너럴 셔먼호입니다. 셔먼이라는 사람은요, 나중에 이제 미국 탱크 이름에도 붙는데, 이거 남북전쟁 때 아주 그냥 잘 나갔던 장군입니다. 유명한 장군이에요. 조금 과격한 장군님으로 좀 유명하죠. 어쨌든 이 셔먼호가 이 대동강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요. 뭐 한강인 줄 알고 대동강에 들어갔다던가 뭐 그런 건데, 아마도 이건 뭐 한강인 줄 알고 대동강에 들어갔다기보다는 강화도가요, 사실 한 개의 함선으로 감당하기에는 어마어마한 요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대동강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 한강 들어가기가 생각보다 힘듭니다. 이 강화도 입장에서 좀 용이한 대동강으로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은데, 이 대동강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평양에 갑자기 얘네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뭐라고 하느냐, 통상을 요구하는 거죠. 이 통상을 요구하면서 이제 뭐냐, 이 통상을 요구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뭐를 하냐면은 그 주변 지역을 약탈도 하고 또 심한 경우 인명도 상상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평양에 있는 평양 국민들이 굉장히 이 제너럴 셔먼호에 불만을 갖고 있었고, 결국 평양 감사였던 박규수가 제너럴 셔먼호를 공격하는 결정을 내리면서 제너럴 셔먼호를 화공을 통해서, 그러니까 불로 통해서 공격을 해가지고 결국 침몰을 시키게 됩니다.
약간 운도 없었어요, 제너럴 셔먼호가. 그리고 제너럴 셔먼호 서면 행패를 부리니까 결국 이걸 어떻게 했다? 박규수의 지휘 아래 셔먼호를 불태워 침몰시켰다. 이런데 웃기는 좀 아이러니한 건 이 박규수라는 사람은 쇄국론자, 통상 수교를 거부하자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개화론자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외적인 문을 열어야 한다고 생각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보기에도 제너럴 셔먼호의 행패는 좀 도가 지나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866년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있었던 게 7월입니다. 그리고 9월이 됩니다. 1866년 9월입니다. 1860년 진짜 다 살아난 양요라고 이렇게 하는데, 양요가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왜란, 호란, 난이라면 난리잖아요. 난리. 난리. 그러니까 국가에 큰 난리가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양요는 큰 난리급은 아니고 소요, 작은 소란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작은 소란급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꽤 임팩트가 컸던 사건들이 앞으로 계속 있습니다. 자, 프랑스는 병인박해를 구실로 조선을 침공하게 되고 강화도를 점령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선교사들 중에 몇몇이 그래도 살아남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리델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베이징으로 건너가가지고 이제 한국을, 아니, 그러니까, 조선을 가까스로 탈출을 해요. 그래서 베이징에 건너가가지고 이제 베이징 이제 주재하고 있던 이제 태평양 함대, 극동함대, 프랑스 극동함대 사령관이 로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로즈 제독한테 조선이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되고 있다. 지금 천주교가 박해를 받고 있고, 프랑스인 천주교 선교사들이 지금 크게 죽음을 당하고 난리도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에 분노한 이제 로즈 제독을 비롯한 프랑스가 이를 빌미로 이제 공격을 오게 되죠. 근데 이제 문수산성에서 한성근 부대가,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부대가 저항을 하게 되는데, 여기 잠깐 보실까요? <clears throat> 이거 신미양요 때도 똑같은데요. 앞으로 이제 병인양요도 그래서 신미양요, 나중에 이제 강화도장 맺을 때까지 여러분들 항상 궁금할 거예요. 왜 맨날 강화도가 문제가 되나요? 왜 강화도에서 싸움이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물어볼 텐데, 이 강화도란 섬이요, 참 위치가 아주 좋다고 해야 할까요? 묘하다고 해야 할까요? 한강 하구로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어떤 길을 통해 들어가더라도 이 강화도로 통해서 가지 않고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즉, 서울이란 도시, 한양이란 도시의 취약점은요, 큰 강인 한강을 끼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왜 취약점인가요? 근데 이 한강, 큰 강이 한강을 끼고 있다는 건요, 평상시에는 엄청난 이점이에요. 왜 그러냐면 수운을 통해서 각종의 물자가 들어오기가 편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점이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런데 문제는 이 배를 타고, 배를 통해서, 수군을 통해서 한성에 들어와서, 한양에 들어와서 공격을 가할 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강화도라는 섬은요, 일단은 섬 자체의 크기도 적당하고요. 너무 크면 방어하기가 힘들죠. 그렇다고 너무 작으면은 많은 인구를 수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기에, 게다가 이 강화도가 삼면이 이제 사면이 이제 섬이니까 바다인데, 요쪽은 절벽에 가깝고요. 또 여기 한강에 마주보고 있는, 한강 하구에 마주보고 있는 쪽들은요, 거의 이제 개펄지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륙을 해서 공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섬입니다. 그래서 조선은 어떤 식으로 요쪽 이 한강으로 들어가는 수로에다가요, 양쪽 면에다가 포대를 저저저저저 깔아놨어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우주방어를 때려놓은 거죠. 즉, 이 얘기는 뭐냐면 한강으로 들어가고 싶으면요, 이 포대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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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하지 않고서는 한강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럼 얘네들은 왜 한강으로 들어가려고 했느냐? 바로 조선의 수도인 한양이 한강변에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를 타격할 수 있다면 얘네들이 바로 깨갱하겠죠. 우리나라가 바로 깨갱할 겁니다. 두 손 두 발 다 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런 면을 가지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수산성에서 이제 한성근 부대가, 정족산성에서 양헌수 부대가 저항했다, 승리했다 이렇게 했는데 승리까지 보기는 좀 어렵고요. 어쨌든 이 좀 강력한 저항에 맞부딪힌 프랑스 함대는요, 사실 보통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대포 몇 방 쏘면요 쫄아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조선은 끝끝내 저항을 할 태세였어요. 사실 절대 물러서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또 저항이 격화되다 보니까 프랑스군 입장에서 강화도를 점령하는 수준은 모르겠지만 한성 공격은 좀 어렵겠구나, 혹은 유지하는 것이 어렵겠구나, 이 오랫동안 점령하고 버티는 것이 어렵겠구나. 왜냐하면 프랑스군이 그렇게 많은 보급을 가져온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병력도 한 600명 정도밖에 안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물러나게 됩니다. 아, 안 되겠다 하면서 물러나죠. 근데 물러나는 과정에서 이제 프랑스군은 이제 외규장각 도서를 약탈해 가는데, 사실 외규장각 도서가 1970년대까지만 해도요, 그냥 외규장각 불타면서 없어졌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70년대 후반 무렵에 프랑스 도서관에서 외규장각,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이 외규장각 도서들이 있다, 이런 것이 알려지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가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 외규장각 도서에 대한 반환이 사실상 프랑스와 우리나라 사이에 가장 큰 현안이 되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2011년이죠. 2011년에 2010년인가 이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요. 프랑스로부터 외규장각 도서를 반환받는데 성공합니다. 근데 여러분 궁금한 점이 있을 거예요. 도대체 외규장각 도서가 뭐길래 이렇게 반환받으려고 했냐 한다면요. 외규장각이라는 건요, 원래 이제 정조 때 만들었던 규장각이라는 이제 왕실 도서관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왕실과 관련한 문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서를요, 이제 외규장각이라고 해가지고 강화도에다가 따로 별관을 하나 만든 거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옮겨놨습니다. 왜 강화도냐? 조선왕조도 왕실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가장 이제 안전하고 방어하기 좋고 천의 요새고 한 지역이 강화도니까 요 중요한 문서들은 여기로 옮겨놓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정작 강화도가 이런 방식으로 털릴 줄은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외규장각 도서가 약탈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오페르트라는 사람 좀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171페이지 보시면요. 이 독일 상인이었던 오페르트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약간 요즘 말로 하면 모험가고, 나쁘게 말하면은 좀 이제 몽상가? 약탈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보물이 많고 이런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얘네를 개항을 시켜가지고 자신의 이름을 좀 남기고 싶어 했어요, 이 사람은. 근데 조선에 몇 차례 개항을 요구를 했어요. 이제 오페르트라는 사람이 조선을 개항을 해라. 근데 조선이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은 개항을 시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프랑스 선교사들, 아까 말한 리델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뭐를 얘기를 듣게 되냐면 조선인들의 이제 풍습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조선인들은 조상 모시기를 아주 귀하게 여기고 조상의 묘나 조상의 시신을 아주 소중히 여긴다, 중시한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조선을 몰라서 남연군 묘를 무식해가지고 양놈들이 무식해가지고 보물 찾으려고 남연군 묘를 약탈했다, 독을 시도를 했다, 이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겁니다. 누구를 움직여야 하느냐?
누구를 움직여야 하느냐 정확하게 알고 있었죠. 조선의 지금 조정을 움직이는 리더는 흥선대원군이고 왕도 흥선대원군의 아들이다. 그렇다면은 흥선대원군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한다면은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인 남연군의 시신을 우리가 획득을 하면은 흥선대원군을 우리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충청남도 이제 예산에 덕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산군에 덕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덕산이라는 곳에 이제 남연군 묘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여기가 이제 천해 명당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거 관련된 또 스토리가 있는데 이를 바탕으로 또 이제 예전에 그 영화화가 되기도 했죠. 근데 이 그 남연군 묘를 이제 도굴하러 시도를 하려고 이제 배를 딱 대고 이동을 해서 새벽 무렵에 남연군 묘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남연군 묘로 도착을 했는데 남연군 묘로 도착해서 남연군 묘를 파헤치기 시작을 한 겁니다. 파헤치기 시작을 하는데 파헤치기 시작하다가 이제 남연군 묘의 묘실 근처에 딱 갔는데 이제 회격이 쳐져 있는 거죠. 회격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조선시대 전기나 이럴 때는 이게 회격이라고 해가지고 석회와 이제 숯 같은 걸 섞어가지고 요즘 말로 하면은 석회와 흙, 숯 이런 걸 섞어서 이 묘실, 그러니까 묘의 방을 만드는 겁니다. 방을 만들어서 밀폐되는 환경을 만드는 건데 요즘 말로 하면은 이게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시멘트로 공구리를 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남연군 묘를 이제 도굴하려고 왔던 오페르트 일당은 이게 간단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껏해야 장비가 이제 삽하고 곡괭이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회격이 나타나니까 이거를 몇 번 두들겨 봐도 이제 꿈쩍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해는 점점 더 떠오르고 이러다가 우리 잡혀서 큰일 나겠다 싶어서 도망을 가게 되죠. 도망을 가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 흥선대원군 입장에서는 얘놈들이 감히 우리 아버지의 묘를 손을 댄다. 그리고 또 당시 그 백성들 사이에서도 딱 여기에는 공감하는 겁니다. 아, 양놈들은 그 탄 사람의 조상이나 이런 것도 신경 쓰지 않는 아주 못된 놈들이구나, 아주 효에 대한 관념이 없는 놈들이구나 하면서 서양 세력에 대한 반감이 더 강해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177페이지 계속 가겠습니다. 신미양요입니다. 신미양요는 사실 1866년에 있었던 병인양요보다 한 5년 정도 뒤에 일어납니다. 명목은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었어요. 근데 제너럴 셔먼호는 1866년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5년 동안 있었다고요. 5년 전 얘기예요. 근데 왜 이제서야 71년에서야 공격이 왔느냐? 미국은 그간 몇 차례 조선의 배상금, 제너럴 셔먼호에 대한 배상금 혹은 개항을 요구를 했었습니다. 근데 조선 정부는 듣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에야말로 손을 봐줘야겠다 하고 대대적으로 침공을 하게 됩니다. 병력만 1200명이고요. 함선만 5척입니다. 거의 프랑스 때 병인양요 때에 비해서 더 규모가 2배 정도 커졌는데 사실 실상 더해요. 왜 그러냐면 이 미군은요 이미 이때 남북전쟁을 겪은 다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전쟁을 겪은 상태라 그 전장 경험도 많고 굉장히 정례한 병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해병대들이거든요. 엄청난 병력이죠. 그래서 이제 침공을 해요. 그래서 초지진이 함락되고 광성보가 함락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나중에 양요에 대해서 신미양요, 병인양요 다 극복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 신미양요는 정말 처참했습니다. 이게 이제 신미양요 때 이제 광성보가 함락된 다음에 미군이 사진을 찍은 장면이거든요. 곳곳에 이제 시체가 남아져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 교전비가 심각했냐면요. 미군이 이제 이 광성보 이 점령 과정에서 전사가 3명이고 부상이 13명입니다. 미군 기록입니다. 반면에요, 조선군은요, 이때 이 그 광성보에 있었던 병력이 한 500명 정도 있었던 걸로 추정되는데 전사가 243명이고 익사가 100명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힌 사람이 20명이에요. 보통요, 이 전투를 하잖아요. 이제 근대전에 오면요, 교전비에서 전체 병력에서 20% 정도가 죽음을 당하면요, 전사를 하면요, 보통 전멸 단계로 이릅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병력들이 전의를 상실해요. 그래서 더 이상 싸우지 않고 도망을 가요. 도망을 가거나 항복하는 일이 보통입니다. 더 이상 안 되고 이미 그 전투에서 이길 가망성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자체적으로. 아, 그리고 옆에서 막 나 빨고 막 두세 사람 죽어나가면은 사람들이 다 쫄잖아요. 근데 조선군은요, 전체 병력에서 절반이 죽을 때까지 항복도 안 하고요. 그리고 이 중에 이제 익사가 100명 있는데 이게 사실상 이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항복을 거부하고 물에 뛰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미군이 여기서 엄청 기가 질려버립니다. 거기에다가 여기서 이제 이걸 이끌었던 장군이 어재연 장군인데, 어재연 장군도 전사를 합니다. 이게 어재연 장군의 수작인데, 이게 이제 미국에 가 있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반환이 되는데, 이건 그 사진입니다. 숫자기. 그러니까 미국이 기가 질려버립니다. 기가 질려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군의 강력한 저항. 미군은 4명 죽고 3명 죽고 부상 13명인데 조선군은 전사가 200명이 넘고 포로로 잡힌 사람이 20명에 익사만 100명을 했어요. 교전비가 100대 1이 넘어요. 근데 미군이 기가 질려버린 거죠. 요 정도의 강력한 저항을 맞닥뜨려 본 적이 드뭅니다. 보통 대포 몇 방 쏘면 쫄아요. 그런데 이런 정도의 강력한 저항을 맛보다 보니까 미국이 이거 강화 이렇게 하고 나서도 몇 차례 이제 계속 전가를 보내요. 야, 이러도 개항 안 할 거야? 야, 우리 협상하자. 협상장에 고위 관료 나와. 하는데 조선에서 반응이 없거나 이를 거부하니까 미국 입장에서 이거 강화도 점령 정도는 하겠는데 이 1200명의 병력을 들고 가서 한성까지 들어가는 건 좀 무리다 하고 판단을 해가지고요. 결국은 미국이 포기하고 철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흥선대원군은 여기서 이제 뭐를 하느냐. 신미양요 이후에요. 전국에 척화비를 건립하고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흥선대원군의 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강조하는 내용이 바로 이 척화비에 담겨 있는데, 그 내용이 뭡니까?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는데 싸우지 않는 것은 화친한 것이요, 화친을 주장하는 것은 나라를 파는 일이다. 즉 서양 오랑캐와 화친하자 얘기하는 것은 인정하지 않겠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나라 파는 일이다. 이렇게 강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흥선대원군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 흥선대원군이라는 사람만큼 이 양극단의 평가가 나오는 근대사 인물이 드뭅니다. 개혁가이고요. 또 쇄국정책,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했던 인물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개화를 늦춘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나중에 민씨 정권에서 벌어졌던 일관성 없는 개화나 아니면은 개항을 했던 나라들이 다른 서구의 세력에게 당했던 그런 사건들을 생각하면은 오히려 주관 있는 쇄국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선생님 생각은 그래요. 차라리 이게 미국한테 한번 이렇게 본때를 보여주고 이게 강력한 저항을 보여주고 협상에 나아갔으면은 차라리 우리가 좀 더 좋은 입장에서, 좀 유리한 입장에서 이 개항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은 좀 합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이제 나중에 이제 강화도 조약에서의 모습을 생각을 하면은 글쎄요, 좀 많이 좀 우리가 그 당시 근대적인 이제 국제법이라던가 또 이런 것들의 체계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무지했기 때문에 과연 그걸 할 수 있었을까에 대한 의문은 좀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 다음 주면은 이제 또 이제 연휴 기간에 들어가네요. 어쨌든 좀 제발 이거 안 보고 그러지 말고요. 이것도 하나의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충실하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